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늘은 한번 엑세스바이오라는 종목을 차트 기술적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던 종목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월봉부터 보면, 자, 월봉이에요. 이 종목에 항상 월봉, 주봉, 이렇게 일봉 이런 식으로 보셔야 된대요, 여러분들. 자, 그럼 월봉을 먼저 보면, 보기 전에 뭘 봐야 되죠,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추세 공부를 해야 돼요. 추세. 추세는 눌림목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선 지금 볼 게 없고 월봉, 주봉에서 볼게요. 아, 주봉에서 보니까 잘 보여요. 연속된 양봉이 이렇게 나와요. 예, 이렇게 연속된 양봉이 나왔죠. 그럼 우리는 뭘 근다? 예, 선을 그어야 돼요. 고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긋는 거예요. 그러면 대충 그시면 돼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명칭을 짓는데요. 저는 일 번과 이 번은 급등 패턴이에요. 보통 급등. 삼 번은 뭐다? 마지막 지지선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이 번에서 반등 나오고 삼 번에서 반등 나왔죠. 결국은 여기 이탈하니까 하락 추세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이 중요한 게 뭐다? 이런 거예요. 이런 추세선에 이 눌린 구간이 굉장히 필요한 거예요. 그럼 우리 다시 월봉으로 돌아갈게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 봉이잖아요. 그럼 절반, 대략적으로 절반 지지하고 반등을 했어요. 그러면 기준봉이 뭘까요, 여러분? 지금 기준봉은 이게요. 이거예요. 그렇죠? 이거에 그러면 돼요. 고점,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그어야죠. 그러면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결국 월봉상 큰 지지 이만 오천 원 정도 지지, 예, 삼만 천 원, 예, 지지. 그러니까 만 되면 아직 이번 달이 안 끝났기 때문에 그렇죠. 결국 삼만 천 원 올라오거나 이만 오천 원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이거를 주봉에다 그어봐요. 삼만 천 원과 이만 오천 원을 주봉에다 그어볼게요. 자, 삼만 천 원, 삼만 천 원. 자, 그리고 얼마였죠? 아까 월봉에서 이만 오천 원을 그쵸? 예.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렇게 그으세요. 이렇게 긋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었어요. 자, 이건 아니죠. 이건 지울게요.
이렇게 걷어요. 그러면 이것도 결국은 이건 음봉. 예, 보시면 그러면 이것만 봐도 되잖아요. 지금 결국은 주봉에서 삼만 천 원, 이만 오천 원, 월봉에서 주봉에서 딱히 볼 거 없어요. 그러면 다시 일봉으로 가 삼만 천 원과 이만 오천 원을 그어요. 삼만 천 원과 삼만 천 원. 자꾸 이게 거져가지고, 자, 얼마였죠? 하나는 이만 오천 원 긋습니다. 그러면 돼요. 이렇게 그시면 돼. 편하게. 이렇게 이만 오천 원 딱 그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이죠. 이거 자꾸 하나 생기네요. 자, 결국은 이 부분이에요. 이거를 저희가 월봉을 보고 왔는데 희한하게 박스권이 되죠. 여기 박스권. 그러면서 예, 좀 차트를 확대를 해보면, 자, 이게 양봉인지, 이것도 양봉이잖아요. 결국은. 그쵸? 속인, 속인 음봉이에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나의 봉이야. 그러면 이거의 절반은 어디죠, 여러분? 대략적으로 여기죠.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 잡죠, 뭐. 이만 칠천오백 원 잡, 이만 삼, 이만 팔천 원 잡을까요? 이만 칠천오백 원, 이만 칠천 잡았어요. 자, 결국은 이 종목이 다시 반등으로 이번 주에 그냥 쫙 빠졌잖아요. 결국은 여기나 여기까지는 열어놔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 이만 팔천 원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삼만 천 원과 이만 칠천오백 원을 분봉에 그, 긋겠습니다. 열기 종목에서 없어졌죠. 삼만 얼마죠? 삼만 천 원인가요? 맞죠? 삼만 천 원 그리고 이만 칠천오백 원 두 개만 그어볼게요. 이만 칠천오백 원 하나 더 끌게요. 아까 그것까지 다 긋죠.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을 긋습니다. 이만 오천 원 딱 그었더니 자, 이렇게 됐어요. 결국은 삼 등분 선이에요. 삼 등분 선인데 결국은 단기적으로 일봉상 눌림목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지해야지 단기적인 반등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탈을 하더라도 이만 오천 원은 지지를 해야 돼요. 지금 추세 자체는 완전히 그냥 하락 추세잖아요. 이제 열기 종목도 풀리고 경고 종목만 풀리면 종목이 좀 변할 텐데 이렇게 가야 돼요. 결국은 이 종목은 이렇게 이제 하락을 했는데 여기서 횡보를 해주는 게 제일 좋아. 이만 칠천오백 원, 이만 팔천 원 부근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는 흐름이 나와야 돼. 한 이, 삼 일 이, 삼 일 정도 흐름이 나오면서, 예, 이러한 흐름이 나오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손절선을 차라리 이만 오천 원 잡고 들어가든지 이런 식의 그 매매 시나리오를 잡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 첫 번째 조건 뭐죠? 이제는 첫 번째 하락이 멈추는 조건은 뭐다? 이 음봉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져야 돼. 이렇게 음봉의 크기가 파란색으로 할게요. 다시 음봉의 크기가 이런 식의 지금 굉장히 크잖아요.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쫙 저점도 이렇게 낮춰가면서 이런 이렇게 나와요. 결국은 이런 식의 흐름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양봉으로 바뀌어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서 양봉이 점점 커지는 이런 흐름이 나와, 이런 흐름이 나와야 돼요. 이 바닥이 확인되는, 결국은 이러한 흐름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그럼 이 종목은 이만 칠천오백 원을 잘 여기죠. 이만 칠천 첫 번째 오백 원을 잘 지지하는 이런 흐름이 나오면 다시 한번 상승이 가능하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뭘 봐야 될까요, 여러분들? 뭘 봐야 될까요? 맞아요. 여기를 만약에 이탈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 결론적으로는 차트를 잠깐 작게, 작게 보면 여기까지 지금 갈 수 있는 힘은 아직은 안 돼요. 왜냐면 뭐다? 지금 딱 여기에 저항을 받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 부분. 이 부분에 저항을 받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하느냐예요. 지금 여기에 지금 걸려서 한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다시 응집을 하고 올라가느냐, 계속해서 대신 이럴 때는 호재 뉴스가 두 번째는 계속해서 나와야겠죠. 그래야 이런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다시 줄어든다 그러면 이러한 횡보의 흐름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요. 잘 지켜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지금 여기에 대한 매물대가 좀 생각보다 두텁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봉에서도 보면 차트를 작게 해서 볼게요. 나올는지 이 부분이죠. 여기. 그쵸? 이 산을 우리 못, 이 종목이 못 넘고 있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 이 산이 못 넘고 있는 거야. 선을. 이 산을 넘어야 되는데, 아, 아직은 여기에 거래량보다는 좀 아직 좀 부족하다는 게 좀 보이죠. 예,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 중에 힘이 붙이니까 빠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결국은 여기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여기를 잘 지지하는 모습을 봐야 돼요. 그리고 손절선도 자꾸 대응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종목은 많이 올랐다가 다시 떨어졌다 다시 반등하는 그런 코로나 관련주기 때문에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죠. 이렇게 좀 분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하락 멈추는 법. 그러면서 여러분들 보시면 하락이, 자, 여기도 보시면 어디서 볼까요? 하락. 여기 이런, 이런 부분인 거잖아요. 여기도 하락이 음봉이 크게 작아들면서 아까 얘기했죠. 양봉이 이렇게 나온다. 결국 이런 최저 거래량의 도지가 나와요. 이런 요 흐름 보고 그 다음에 양봉의 거래량이 이렇게 높아가잖아요. 그럼 거의 좀 바, 반등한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예. 요런 거 한번 잘 보세요. 이거 여기도 보면 자, 도지, 도지 거래량이 최고 작으면서 나오니까 이렇게 바로 반등을 하잖아요. 이런 부분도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재밌어요, 주식이라는 게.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보시면서 잘 보시면 주식에 좀 흥미를 가져보세요. 너무 이렇게 따라가는 매매하지 마시고 눌림 매매라도 재밌고, 눌림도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지금 눌려주는 구간이잖아요. 여기 확인이 돼야 돼. 돌아가는 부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부분이 확인이 될 때, 예. 이런 부분, 아까 이런 부분이 확인이 될 때 비로소 들어가시는 거예요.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절대 추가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 좀 기다리세요. 예, 이상으로 엑세스 바이오에 대한 그 차트 기술적 분석, 우리 바닥 확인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도 드렸고 반등 포인트에 대한 설명도 드렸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